인간은 아직 살아있나? 모르겠다. 나는 인간의 Heartbeat, 심장 소리가 느껴. 근데 왼쪽에 뭐 하는 거야? 아니 진지하게 인간이 살아있나 죽어있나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왼쪽에 뭐야? 모든 게 괜찮을 것이다. 헝크스. 뭐야 이거? 얘가 발정났나? 인간이 오겠나? 차라 차라 점점점. 야야야야, 왜 따라와, 왜 따라와, 왜 따라와. 난 어딨지? 너는 누구지? 야, 질문 너무 많아. 뭐라는 거야? 아, 몰라 몰라 몰라. 자, 지는 거 어떻게 하는 건지. 이거 막 누르는 거야 이거? 이 마우스 키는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게 막 뭔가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애매하게 이상해. 뭐야 이거 정확히? 근데 여러분 이제 뭐, 아, 맵? 아, 이런 식이구나. 하트를 누르면 이제 더 강해지는 거고 전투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엔터. 뭐야? 오른쪽 뭐야? 오, 뭐야. 아, 잠깐만. 이게 살짝 잠깐만. 야, 오른쪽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런 게임이야? 잠깐만. 어떻게 나가? 이거 어떻게 나가? 아, 잠깐만. 오씨. 오씨. 피하고. 아, 뭐야 저 개구리. 야, 내 마우스. 야, 잠깐만. <laughs> 야! 어디까지 가니? 얘 거위를 키고 녹화를 하니까 살짝 렉이 걸리네요. 근데 이 정도는 당연히 이제 제가 저의 능력으로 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피하고, 자, 아래로 또 피하고, 다시 한번 아래로 피하시고. 야. 아, 가끔 개구리가 점프를 안 해. 한 마리 제발 죽여. 됐어. 한 마리 나왔어. 됐어. 야야야야야야야. 이씨. 오, 잠깐만. 아, 프로겟을 열었다. 이거로 이 정도면 피할 수 있지. 개구리 죽이고, 당근 죽이고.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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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뭐야, 거의 왜? 거의 왜?
거위 왜? 뭐? 뭔데? 뭐? 아, 자기가 왕이다. 내가 왕이다. 거위가 알았어, 꺼. 비켜. 야야야야, 아 미안해. 아 꺼서 미안해. 꺼서 미안해. 꺼서 미안. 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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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서 와봐. 잡아봐라. 아 근데 애초에 화면이 커서 거위를 하나 더 풀죠. 뭐야 뭐야 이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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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어떻게? 눌러야 돼? 어떻게 하는 거야?
He's a jiving goose who can make the most of his rhythmic tendencies.
아, 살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 렉이 걸리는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일단 거위 두 마리 왔거든요. 거위가 보면 볼수록 귀여워. 랍스터 이렇게 오는구나. 그러니까 크리커테일은 대부분 다 울고 있네요. 아, 시간을 버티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쉽네. 제가 화면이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야 저 모자는. 야 거위, 야야야 그러지마 거위야 그러지마. 뭐야 뭐야. I am goose 후종크 뭐 어쩌라고. 꺼져 꺼져 꺼 꺼 꺼 꺼. 미안해. 꺼서 미안해. 꺼서 미안해. 아 진짜 내가 진짜 잘못했어. 나 진짜 야, 아야야야 야 거위도 오고 총알도 오고 이건 뭐 이거나 뭐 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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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건 어떻게 피해? 아 저렇게. 이거 메모장 끄고 싶다. 끄자. 지금이야. 꺼. 아 미안하다고 끄면 이렇게 달려오네. 아 잠깐만. 어 휘어? 어 휘어? 아 얘는 또 똥을 묻혔어. 얘는 또 똥 묻혔어. 얘는 또. 쉽지가 않구나. 아하. HP는 밑으로 내려가면 있다고? 아 2만? 자 여러분, 마법을 보여주겠습니다. 우와! 됐어. 이 정도 속도니까 안 되더라. 이 정도 속도니까 안 돼. 이 정도 속도는 되는 것 같아. 좀 느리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손으로 하는 거보다 훨씬 낫잖아? 거위? 뉴커위. 뉴커위 기반한데?
아, 유이는 뭔가 발음하기 힘들지 않아? 유이? 트롤위? 아, 자, 그럼 커위라고 볼게. 거위. 거위. 자, 간다. 아, 훨씬 나아졌네. 확실히 거위가 생각보다 프로세스를 많이 먹네, 거위가. 자, 집중할게요. 아, 쉽네. 자, 모자를 쓰는 납스타브룩. 간다. 아벼! 슝. 잠깐만. 죽을 뻔했어. 하지만 죽진 않았어. 왜냐고? 난 잘하니까. 이게 거의 한 마리가 사라지니까 아, 훨씬 더 컨트롤이 수월해지네요. 아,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네. 자, 맞아. 오, 휜다 이거지. 야, 이건 마치 가정교사 히트맨에서 그 다이너마이트가 휘는 것처럼. 아, 뭐 여러분이 이해는 못하시겠지. 예. 설마 이것도 휘나? 설마. 아, 같이 쏜다고? 거의 뭔가 가져온 것 같은데. 커이야, 뭐 가져왔니? 커이야, 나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거 안 보이니? 커이야? 커이야. 왼쪽에 뭔가 신경 쓰인다, 커이야? 뭔데? 꺼야지. 됐어. 흥, 납스타브룩이 꽤 대단하고 하네. 들어봐. 딴딴딴딴딴따란따란딴딴딴딴따란딴. 얘 누르면 어떻게 돼? 거의? 잡았어. 쉽게 잡았습니다. 전 눈물이 산성이야? 오, 위험하군. 너 뭘 이것저것 많이 가져왔니? 커야. 야, 잠깐만. 야, 잠깐, 이거 꺼야지. 야, 뭐하니? 야, 이걸, 야, 세 개나 있었어? 야, 뒤에도 있었네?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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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토 clicker의 힘을 보여주겠다. 야, 커야, 잠깐만.
오, 렉 봐. 와, 렉 봐. 아, 저 나방부터 죽였어야 되네. 렉 때문에. 렉 공격이냐? 멋진데? 한 마리 더. 됐어. 자, 잡네요. 아, 쉽네. 오케이. 야, 얘 왜 이렇게 튼튼해? 왜 이렇게 튼튼해? 오씨. 바퀴벌레도 죽이고. 바퀴벌레 죽였고. 해파리 넘버 2. 해파리보다는 저 위에는 나방부터 죽여야 되나? 난 거의 어디 가는지를 모르겠어 이젠. 됐고. 자, HP 하나인데 아 그래, 안 그래도 언더테일이 흑 백색인데 거위도 백색인가 잘 보이지가 않네. 됐어. 오, 토리엘. 아, 이것도 피하는 건가 봐. 잠깐 이거 끄고. 아, 이 가스터가 얘들을 막 그 뭐지? 오, 흑화시키는 거네. 살짝. 어이, 거위 안녕? 도는 게 맞네요. 잠깐, 책상이 왜 이렇게 작니? 책상이 이렇게 작다고 느껴진 건 또 처음인 것 같아. 누가 도배하고 있어? 도배하면 죽여버린다. 이씨. 야, 이건 또 뭐야? 아, 지금 내가 도배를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저 거위 뭐해? 거위 뭐야? 너 똥 밟았니? 똥 쌌니? 거위야. 거위야, 똥 쌌니? 오, 렉 봐. 아씨. 오, 죽는 줄. 잠깐만. 얘 때려야 되는 거였어! 내가 처음에는 이걸 널 눌러야 되는 건지를 몰라서 한번 무적되는 거야. 아하. 얘 데미지 훨씬 늘었어.
근데 뭔가 살짝 책상이, 내 책상이 이렇게 작은 책상이 아닌데 뭔가 작게 느껴진다? 뭐야 저 공격은. 와, 이건 눈 감고도 피할 수 있겠는데 이거. 야, 헤드샷 있어? 헤드샷? 그건 없는 것 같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니지. 야, 이건 조금 안 되겠다. 아, 이거는 조금 멀리서 피하겠다. 이건 어쩔 수 없어. 됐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반. 거위야? 거위야? 아, 저거 조금 됐다. 다 한다. 다 한다. 다 한다. 다 한다. 다 한다. 발가락, 발가락. 아! 거위야, 우쭈쭈 잘했어. 뭘 그려왔구나. 아유, 잘했어. 잘했어, 거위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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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짜! 잠깐만. 무적이다! 됐어. 오, 무적. 무적 개쩔어. 근데 이거 한 번에 몇 번 쓸 수 있는 거야? 발가락! 발가락 공격! 어때? 발가락, 엄지발가락 밟힌 느낌 아프지? 이거는 사륜안으로. 아, 지기를. 아, 아닌 것 같아. 또 이건데? 무적 한 번 더? 아, 한 번만 쓸 수 있는 건가? 한 번만 쓸 수 있는 거? 무적! 죽어라! 조리엘! 자, 끝이야. 끝, 끝, 끝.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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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Game over! 아하, 쉽구려. 오. 야, 커이도 내가 깨는 걸 보니까 내가 왕이라는 거야. 어? 커이도 이제, 야, 역시 뉴커데미는 왕이다. 역시 왕관을 쓸 자격이 있다 하면서. 됐습니다. 역시, 고맙다, 커이요.